2025년 10월 18일 경주국제마라톤. 나의 첫 풀코스 날. 엄마 아빠가 사는 경주에서 아빠와 함께 달리는 첫 마라톤. 떨려. 풀 마라톤은 하프 32km와 마음이 달랐다. 모든 게 걱정투성이. 두려움 90, 설렘 10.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것저것 챙기는 나. 비 온다는데 배 시려우려나? 미끄러우려나? 쓸리려나? 배탈은 안 나겠지? 마라톤을 위한 내 첫 카보나 알파플라이 3. 거의 처음인 요세미티 에너지젤. 브라탑, 양말, 쇼츠. 배번, 러닝벨트, 모자, 애플워치, 영양제, 선크림, 바세린, 파우더, 파스도 처음, 마사지볼, 아이싱팩까지? 화이팅! 디데이 1일, 이른 아침. 출근하기 전에 가벼운 5km 조깅 완료. 이제 진짜 준비 끝. 가을 햇살이 너무 아름다운 아침이었다.
밑에
막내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경주 가는 길.
그녀의 손. 두두두두두두두두.
멀다, 멀어.
쭉 직진. 왼쪽 방향입니다. 쭉 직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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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지금요? 직진. 이 새끼 말 믿지 마. <laughs> 아니네, 이 새끼도 맞네. 아, 이 새끼 말 믿지 마.
나는 마라톤을 핑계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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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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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얘는 다시 또 절로 가라네. 절로 가 뭐지? 왜 절로 가? 얘도 절로 가는 거네? 절로 가도 되나 보네. 직진해도 되고 네 맘대로 하면 돼. 저기 뭔데? 절로도 해가지고.
안 바뀌잖아.
4, 3, 2, 1, 1, 3, 2, 1, 1.
아니다, 아직. 아직 아니다. 기다리, 기다리, 아빠.
아빠 저 이렇게 일찍 와본 거 처음이에요. 여유롭네요. 우리는 5분에 출발이라며?
응.
여유가 있다.
지금 여유로운디?
우리는 집에서 몸을 꺼내 이걸 너희한테 맡기도록 하겠어.
키 잘 챙기라.
키 명현테 있다.
그리고 가방에 놓고 네 휴대폰 잘 챙기고.
지금 아빠 앞에 조심. 아빠
아예 휴대폰 가방에
아빠 정신만 잘 챙겨야 될 것 같은데.
넘어라, 넘어라. 정신 넘어라.
진짜.
갈리게 뭐 있노? 그 풀어라 그래. 니도 풀어라. 가방 주고. 그치? 나도. <laughs> 아빠. 아이고 왜 안? 왜 안 와? 난 지금 아빠한테 맞췄거든. 아빠 그 바르는 거 괜찮네.
어차피
10시 20분 정도 돼가.
아, 여기로 한번 지나가나?
어, 요 지나간다.
아,
요 지나가 요 공장 저 길 지나 홍보가니 가니까 거기서 내 먹을 거 준비해라.
뭔 소리야 너?
먹을 거 안 갔나?
먹을 게 어딨노? 뭐 아빠 프로틴이라든지 뭐. 뭐라 내가 프로틴 어딨노? 아빠한테 보인다 했지. 물을 준비하든지 뭐.
아빠 나 몰라. 물이고 뭐고 없어 난. 그냥 서 있을 거야. 물이랑 간식은 저 접수대에서 먹어.
아이고 왜 뛰노?
경이 핸드폰 주워도 된다. 바세린 다 발랐어. 아, 선크림 진짜 발랐네. 아빠 먼저 아빠가.
아홉 시나에서 나도 많이 봤어.
넣었어?
아니 나한테 안 나왔어. 나한테 있잖아.
쟤는 마음의 위안이야.
우리가 슬슬 챙기지.
아빠 근데 나는 배목으로 배탈난 적이 있어서 무서워가지고 마음을 위안해.
그래요? 응, 맞지 뭐 이건. 우리 여기 있을 테니까 한 바퀴 돌고 와. 우리 여기 있자 이제 꺼라.
아니지 아니지. 제어반장도 한 해 다 안 했잖아요. 네, 맞다.
왜 갑자기 나한테 뛰어가는 우리는 뛸 필요가 없지 않나 봐. 그냥 여기.
멤버십이라고 일반인들. 사람 진짜 많음. 지금 아빠처럼 해라. 난 신난 사람 그냥. 그냥 신난 자.
야, 사람 엄청 많아 여기.
1년간 전국 마라톤 요정을 함께 하신 분들을 뜻하는 겁니다.
오늘 경주국제마라톤까지 완주한 런린이 대상자를 위해서 대상자분들은 오늘 꼭 완주하셔야겠죠. 그리고 경주국제마라톤 본격적인 출발 준비를 해서
코스가 달라.
아이씨, 뭔 소리야?
다르잖아. 얘 봐봐.
뭔 소리야?
나 몰라. 나 지도 봐도 몰라.
여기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요 앞에.
30km.
아이, 더버려.
그러니까 나도 지금 더워요 아빠.
여기 꽉
덥다.
좀 있으면 얘 막는다, 이제.
아. 몇 시지? 25분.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어디서 왔노?
아, 자기 집에서. <laughs>
아빠 처음 뛰어서 때리러 가져왔어요.
자, 우리가 모두 요구했던
근데 맞지? 어. 덥다 덥다 아빠. 그래. 근데 아빠 저 화장실 한번 갈래요. 술 마려워요.
빨리 가라. 가고 싶다 할 땐 가야 되고.
어디고 저긴가? 아빠 그럼 저 화장실 갈게요 지금.
화장실 줄이 너무 긴 거야.
자, 가만히 서 계지 마시고, 자, 충분히 뛰면서 움직이면서 여러분의 몸에 열을 좀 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엘리트 선수들, 초초 선수들 모두 출발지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중앙에서 시작입니다. 내빈 여러분들이 지금 단상위로 올라가주고 계십니다. 자, 유경표 우리 육상연맹회장, 유경표 육상연맹회장님 단상위로 네,
우리 일은 끝났다.
사실 우리 아빤 마라톤 30년차 고인물이다. 서랍 깊숙한 곳에 있는 아빠 메달들을 꺼내보았다. 96년부터 09년까지의 메달들. 그 사이 잃어버린 메달도 많고 09년부터 지금까진 아빠가 청소하다 버렸다고 한다. 하, 진짜 테토남. 그럼 정확한 완주 횟수를 알 수 없잖아. 메달들을 보며 아빠의 지나온 시간들을 떠올린다. 그때 아빠가 몇 살이었는지, 우리 가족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어릴 때 아빠 마라톤으로 서울, 춘천 여기저기 놀러 다닌 기억이 난다. 지금도 여전히 달리는 발소리가 좋다며 80까지도 달릴 거라는 아빠. 아빤 달리며 무슨 생각을 할까? 난 1년차 런린이다. 첫 마라톤을 술 마시다 겁도 없이 연습도 없이 신청한 하프 마라톤에서 덜컥 여자 1등을 한 작년 3월. 그 후에도 나는 달리기에 크게 흥미가 없었다. 웃긴 건 그해 늦가을 찬바람이 불어올 때 갑자기 아무 계기도 없이 달리기 시작했고 그때부턴 꾸준히 그날 컨디션 따라 혼자 달려왔다.
올해 하프 2번, 트레일 런 1번, 그리고 스피드 훈련, 장거리 훈련을 안 할 내가 풀코스가 걱정되어 신청한 지난달 공주 32km까지. 긴 거리와 부상과 사점이 두려워 9월은 벼락치기로 시간만 나면 냅다 혼자 매일 달리기 챌린지를 했다. 속도는 상관없음. 그리고 이제 아빠와 첫 풀코스라니!
아빠는? 아빠. 아빠는? 아빠는?
아빠 화이팅! 이재상 화이팅!
다음 날인 일요일 정오, 서울로 돌아가는 길. 엄마가 잔뜩 싸준 간식들. 막내가 운전하는 차 뒷좌석에서 파스를 붙이고 그을린 피부에 팩을 붙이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안녕. 엄마 계속 보고 있노? 위에는 할머니가 보고 있고 밑에는 엄마가 보고 있어.
목표는 달성했다. 부상 없는 회복 빠른 완주.
어.
나도 신기할 정도로 마라톤의 후유증 없이 다음날 바로 움직이는 일상으로 돌아갔다. 아빠와 다음에 언제 달릴까?
아유, 누워있으니까 좋다.
다음엔 준비를 조금 열심히 해서 내 한계를 느끼며 더 신나게 달려볼 거다.
응?
내가 달리기를 하게 되어 아빠의 오랜 취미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감사하다. 큰일이다. 달리는 게 좋아져 버리고 있어. 다음 목표는 비밀.